새가족 여러분들과 그리고 우리 성도들이 교회 생활할 때에 꼭 알아야 되는 것 중에 하나는 교회가 무엇인가 라는 것입니다. 교회가 무엇인지 오늘 본문 19절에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그러므로 이제부터 너희는 외인도 아니요 나그네도 아니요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이라. 여기 말씀 가운데서 오늘 저녁 시간에 특별히 기억할 것은 하나님의 권속이라고 하는 말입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권속입니다. 한번 따라할까요? 권속. 이 권속이라고 하는 말의 헬라 원어를 보게 되면은 오이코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뜻은 가정 혹은 가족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교회는 가정 공동체입니다. 여러분 모두는 여러분의 가정 속에서 혈육으로 맺어진 가족들이 있어요. 여러분 집에 돌아가시면은 부모가 있고 자녀가 있고 형제가 있고 혈육 관계로 맺어진 가정 공동체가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백성들로 이루어진 가정 공동체입니다. 교회가 어떤 곳이냐? 여러분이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아, 교회는 가정 공동체, 한 가족으로 만들어진 곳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입니다. 여러분이 아마 이런 말을 들어보신 적이 있을 것입니다. 교회에 가면은 형제라고 하고 자매라고 하고 모든 성도들이 형제 자매들입니다. 그렇게 부르는 이유는 교회 자체가 가정으로 이루어진 영적 가정 공동체가 바로 교회다. 그래서 교회 안에서는 일보다도 관계를 중시해야 됩니다. 여러분이 교회 생활할 때에 중시해야 될 것이 있고 조금 덜 중시해야 될 것이 있는데요. 교회 생활에서 가장 중시해야 될 것은 따라합니다. 관계. 관계가 제일 중요해요. 가정 공동체이기 때문에 여러분, 가정이 일로 만들어진 곳이 아니거든요. 거기는 관계, 혈육 관계로 맺어진 것입니다. 교회도 우리가 어떤 일을 하기 위해서 모인 공동체 아닙니다. 일이 우선순위가 아니에요. 교회 생활에서 우선순위는 관계인 것입니다. 교회 안에서는 관계가 깨어지면 다 깨어집니다.
일은 좀 못해도 괜찮아요. 근데 내가 교회 안에서 다른 사람과 관계가 깨어지면 그때부터 교회 생활은 힘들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평소에 친하게 지냈던 사람이 어떤 일로 인해 가지고 관계가 깨어진다. 그러면 그때부터 그 사람 때문에 교회에 대한 생각이 식어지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교회는 일로 맺어진 공동체가 아니고 무엇으로 맺어진? 관계로 맺어진 공동체입니다. 특별히 세 가지 여러분들이 앞으로 교회 생활을 해나가실 때에 가장 중시할 것 중에 하나가 다른 사람들과 관계를 잘 맺어가는 것, 아주 중요한 것입니다. 이렇게 교회 안에서 좋은 관계를 이루어서 한 가족이 되려고 하면은 몇 가지 기억할 것이 있는데요. 오늘 세 가지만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교회 안에서 좋은 관계를 계속 이루려고 하면 첫 번째는 다른 사람을 있는 그대로 용납해야 합니다. 착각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교회는 의로운 사람, 죄가 없는 사람, 거룩해서 흠이 없는 사람들만 모인 공동체다. 아니에요. 그렇지 않습니다. 교회는 예수님을 믿어서 구원받고 의롭다고 하는 것을 받긴 했지만 여전히 문제 많은 사람들이 함께 모여서 하는 공동체입니다. 문제 많아요. 다 문제 있습니다. 그렇게 문제 많은 사람들이 거룩한 사람으로 변화되어가는 공동체가 바로 교회입니다. 그래서 교회에서는 다른 사람에게 문제가 좀 있더라도 그 사람을 있는 그대로 어떻게 하라고요? 용납해야 됩니다. 다른 사람에게 문제가 보일 때에 아이고 뭐 저런 사람이 있어. 그래서 그 사람을 뒤로 돌리게 만들다든지 이런 일이 교회 안에서 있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과거에 심각한 죄가 있는 사람, 상처로 인해서 마음에 고통이 있는 사람, 인격이 괴팍한 사람, 가난한 사람, 부유한 사람, 배운 사람, 배우지 못한 사람, 온갖 종류의 사람들이 함께 모여 있는 곳이 바로 교회입니다. 세상의 모임은 다 공통점이 있어요. 예를 들면 친목회 그러면은 뭐 그 고향이 같다든지 아니면은 학교 출신이 있으면은 동창회라든지 그런 것이 있지만 교회는 그렇지 않아요. 교회는 온갖 다른 사람들이 모인 곳이 교회입니다.
그래서 교회 안에서는 다른 사람들을 있는 그대로 용납해야 합니다. 그때에 한 가족 공동체가 이루어지게 될 것입니다. 두 번째는 믿음이 강한 사람이 믿음이 약한 사람의 약점을 담당해야 합니다. 첫 번째는 여러분이 기억하실 때에 용납하라, 이걸 기억하시고, 두 번째는 따라합니다. 담당하라. 로마서 15장 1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믿음이 강한 우리는 마땅히 믿음이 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하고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할 것이라. 여기 담당한다는 말을 주목해서 보십시오. 이 말은 고쳐주라는 것이 아닙니다. 믿음이 연약한 사람에게 문제가 보여질 때에 아유 그거 잘못됐으니까 당장 고치시오. 안 돼요. 당장 고쳐지지 않습니다. 그냥 이해하고 들으십시오. 교회 등록을 했지만 아직까지 술, 담배 문제가 해결되지 않았다. 아, 예수 믿으면 당장 끊어야지. 안 끊어집니다. 맞죠? 네. 뭐 하여튼 예. 그게 쉬운 문제가 아니에요. 술, 담배 해도 괜찮아요. 교회 나오셔야 됩니다. 그런데 교회에 등록했는데 당장 그 사람을 거룩한 사람으로 만들겠다고, 그렇지 않습니다. 변화는 서서히 이루어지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이 연약한 자의 모습에서 때로 부족한 점이 있더라도 그것을 판단하거나 가르치려고 하지 말고 있는 그대로 어떻게 하라고요? 용납해야 됩니다. 짊어져야 돼요. 담당한다는 것은 그 사람의 연약한 부분을 함께 짊어지는 것, 이게 교회 공동체인 것입니다. 그때 관계가 바르게 이루어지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오늘 오랫동안 교회 생활하신 분들은 이 말씀을 잘 기억하셔야 되는데요. 하나님께서 다른 사람들보다 나를 먼저 예수님 믿게 하시고, 먼저 해운대제일교회에 등록하게 하시고, 먼저 직분 주셔가지고 이만하게 믿음 생활을 하신 것은 교회 나온 지 얼마 안 되는 믿음이 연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하라고 그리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알아야지 내가 이 교회 오래됐는데 당신이 뭐야 이런 식으로 접근하면 안 됩니다. 내가 오래된 거는요, 그만큼 겸손이 필요해요. 왜냐하면 나 같은 사람은 이렇게 빨리 불러서 이만하게 키워주신 것은 다른 사람을 섬기라고 하신 것이거든요. 여러분들이 기억하십시오. 믿음이 강한 사람이 믿음이 약한 자의 약점을 어떻게 하라고요?
담당하는 것, 그게 교회 생활이 되는 것이고 그때의 한 가족 공동체가 이루어지게 될 것입니다. 세 번째는 지식보다 덕을 우선해야 합니다. 세 번째 기억할 것 따라 하시기를 바랍니다. 덕을 우선하라. 교회 안에 보게 되면은 간혹 지나치게 똑똑한 사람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교회 안에 무슨 문제가 있으면은 끈질기게 그 문제를 잡고 늘어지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이거고 저거는 저건데 왜 이렇게 하느냐, 이렇게 옳고 그름을 분별하는 것까지는 좋지만 그것 때문에 다른 사람 상처 주는 일이 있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옳고 그름의 지식의 문제가 다른 형제를 사랑하는 것보다 우선할 수가 없어요. 가장 큰 거는 그 형제를 있는 그대로 사랑하는 거예요. 사랑하기 때문에 내가 알고 있지만 때로는 말하고 싶은 것도 좀 참아야 되는 것이고, 그게 바로 바른 관계를 이해하게 되어지는, 이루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이렇게 생각을 해보십시오. 만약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옳고 그름의 잣대를 가지고 매일 찾아오신다면 우리 가운데 지금 이 자리에 설 자가 있겠습니까? 없겠습니까? 누가 있겠어요? 하나님이 사사건건 너 이거 문제고 저거 문제고, 정말 하나님이 사랑하셔서 이만하게 봐주시니까 저도 여기 서 있는 것이죠. 하나님이 우리가 마음속으로 혹은 행동으로 지은 죄들에 대해서 사사건건 오셔가지고 이것은 뭐고 저것은 이렇게 말씀하시면은요, 아무도 설 자가 없을 것입니다. 그냥 하나님께서 크신 사랑으로 용납해 주심으로 우리가 이만하게 되었으니 다른 사람에게 대해서도 너무 지식으로 대하지 말고 덕으로 생활할 수 있는, 사랑으로 용납할 수 있는 이러한 믿음의 삶이 꼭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여러분이 다 알고 있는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교회는 한 가족 공동체이다. 일보다 무엇을 우선하라? 관계를 우선하라. 관계를 잘 맺으면은 어떻게 할 수 있겠는가? 어떻게 하면은 관계를 잘 유지할 수 있는가? 첫 번째는 다른 사람을 있는 그대로 뭐 하라고요? 용납하라. 자, 용납이라는 단어 기억하시고, 두 번째는 믿음이 강한 사람이 믿음이 약한 사람의 약점을 뭐 하라? 담당하라. 세 번째는 지식보다 무엇을 우선하라? 덕을 우선하라. 간단한 말씀이지만 이 말씀대로 행할 때 우리는 한 가족으로 생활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옆 사람에게 이렇게 한번 격려합시다. 우리는 한 가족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새가족 헌신 예배로 드리게 하셨는데 우리 모두가 한 가족임을 알고 교회 생활 속에서 좋은 관계를 이루어 함께 모여 살아가는 것이 기쁨과 감사와 평안이 넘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계속 이루어지는 새가족 사연원들의 헌신을 주께서 받으시고 이들을 통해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